돔구장을 품은 스타필드가 우리 집 앞에 있다. 세계 최초 돔구장과 백화점, 명품관, 복합 쇼핑몰을 결합한 스타필드. 야구, 케이팝 공연도 슬리퍼 신고 관람 가능해. 푸르지오 일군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게다가 동양 최대 규모 코스트코, 서울 아산병원 청라, 의료복합타운, 을지로 하나금융타운이 통째로 옮겨오고 칠 호선 연장과 구 호선, 공항철도까지 트리플 역세권이 도보권이야. 이 정도면 청라 최고의 미래가치라고 할 수 있겠지?
단지 내의 커뮤니티도 아주 좋은데 골프클럽과 피트니스, 지엑스룸, 카페, 독서실 등이 있고 카페테리아에서 입주민 편의를 위한 조비 서비스도 예정이래. 프리미엄 빌트인 무상 제공에 세대별 창고까지 제공한대. 인프라의 커뮤니티까지 살기에 아주 좋겠지?
제일 중요한 계약 조건은 계약금 오 퍼센트 끝, 중도금 무이자, 입주 시까지 금융비용은 영 원, 전매도 무제한, 넘치는 프리미엄 놓치기 너무 아깝지? 하단에 예약하기 누르고 홍보관 방문만 해도 고급 블렌딩 와인 한 병을 증정하고 계약 시에는 다이슨 헤어롤 선착순 삼십 대도 증정한다니까 얼른 신청해봐.